우리 동네 동전마켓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는 원정왕후의 이간질 고려의 충신 강감찬과 김은부의 처단 인문학 처세술이란 주제의 영상을 보내드렸는데요. 이번에는 고려거란 30년 전쟁의 결말 세계 최강 거란군 전멸시킨 고려의 전략전술 인문학 처세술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동전을 수집하시면서 함께 시청하여 주세요. 고려가 세계 최강의 거란에 승리하게 된 전략과 전술, 그리고 이를 통한 국가 운영의 교훈은 군사전략, 외교, 그리고 현종의 인문학적 처세술에 대한 깊은 이해와 헌신적인 실천이 있었기에 가능하지 않았을까요? 현재 우리나라와 북한, 그리고 미중러 관계 속에서 우리가 처한 상황과도 한번 비교해보는 시간도 한번 가져볼까 합니다. 고려가 북방 방어선을 강화하는 동안 거란의 성장도 눈부신 것이었습니다. 서기 1004년 송나라로 밀고 내려간 거란군은 파죽지세로 송나라를 유린하고 군에 대한 우위를 재확인합니다. 하지만 그 정도로 만족할 거란이 아니었죠. 그리고 본격적인 송나라 정복을 위해서는 고려를 확실히 꺾어놓을 필요가 있었습니다. 앞서 설명한 마의 삼각구조가 지닌 위험이 다시 현실화한 것입니다. 1018년 12월 거란의 침공이 다시 시작되었습니다. 황제 직속의 최정예인 어장 친군을 동원한 총력전이었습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것은 이 전쟁과 600년 후에 벌어지는 병자호란에서 침략군이 채택한 전략이 기본적으로 동일했다는 것입니다. 압록강을 건넌 것도 12월로 동일했고 중간에 성들을 공략하지 않고 수도로 직행한 것도 같았습니다. 병자호란 때 청나라는 이 전략으로 5일 만에 한양을 함락시키고 한 달 반 만에 인조로부터 최종적인 항복을 받았습니다. 일단 만주에 있는 유목민족들이 대체로 이제 병목 일적 유목 제도를 하다 보니까 유목민들의 장점이 민간 조직이 바로 군대로 전환이 되는데 동시에 농사철이 되면 다 같이 돌아가야 돼요. 그러니까 전쟁 기한이 항상 비슷하게 정해집니다. 두 번째로 당나라 군대처럼 기병과 보병이 섞여 있는 군대는 보급 기지를 체계적으로 유지하지 않고는 전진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중간에 성이 있거나 도시가 있으면 하나하나 함락시키고 가야 돼요. 그러다 보니 진군 속도가 자꾸 처지는 거죠. 그런데 거란같이 유목민족들은 현지 조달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거점을 무시하고 들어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거란군이 말하는 직공 작전인데 정상적으로 생각하는 보급 거점을 무시하고 지나치면서 전략 목표를 향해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이 거란군의 최고의 장점입니다. 하지만 이번 전쟁의 결과는 병자호란과 전혀 달랐습니다. 병자호란과 달랐을 뿐만 아니라 26년 전에 1차 침입과도 완전히 달랐죠. 1차 침공 때는 방어군이 출동하는 데만 두 달이 걸렸지만 이번엔 침공 당일 이미 고려군의 요격이 시작되었습니다. 12월 10일 흥화진 남쪽 삼교천에서 벌어진 첫 전투는 고려군의 대승이었습니다.
이후에도 남하하는 거란군은 고려군의 요격에 시달려야만 했습니다. 두 번째 전투였던 내고선 전투나 세 번째 전투였던 마탄 전투에서도 거란군은 고려군의 요격에 걸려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확실히 1018년의 고려는 예전의 고려가 아니었습니다. 세 차례의 패전으로 거란군은 곤경에 빠졌습니다. 전격적으로 고려의 수도인 개경을 점령하여 전쟁을 조기에 끝낸다는 전략이 어긋난 것이죠. 중간에 보급기지도 확보하지 못한 상태에서 거란군은 고려 영토 안에 고립되고 말았습니다. 설상가상으로 강감찬이 이끄는 고려군의 주력 부대가 거란군에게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이때 거란군을 향해 진격하고 있던 고려 진영의 급보가 날아듭니다. 거란군과 최후의 일전을 준비하고 있던 강감찬으로서도 당황할 수밖에 없는 소식이었습니다. 소배압은 개경까지 어떠한 일이 있어도 중간 성을 거치지 않고 직공한다는 마음을 가지고 온 겁니다. 아마 그거에 맞춰서 군대도 재편을 했는데 들어오자마자 강감찬에게 당하고 연속적인 패배를 당했습니다. 고려군 입장에서는 이 정도가 되면 수습을 하고 멈춰야 되는데 소배압은 무시하고 속전속결을 추구했기 때문에 그런 희생에도 불구하고 개경을 향해서 남하해버리는 겁니다. 결국 고려군은 무척 당황할 수밖에 없었죠. 2차 세계대전 때 독일군의 전격전 비슷하게 밀고 내려오는 그런 전술을 시행했던 겁니다. 거란군은 놀라운 속도로 남하하기 시작합니다. 1019년 1월 3일 개경에서 불과 40km 떨어진 신계에 거란군이 나타났습니다. 개경에서 겨우 하루 거리죠. 거란군이 가까이 온 것도 문제지만 더 큰 문제는 북방으로 전 병력이 파견된 탓에 수도인 개경에는 병력이 거의 남아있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개경은 공포에 빠졌습니다. 이런 경우 왕조국가에서 다음 선택은 왕의 도주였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는 것처럼 병자호란 때도 그랬고 임진왜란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고려시대에도 공민왕의 경우 외적이 쳐들어올 때마다 개경을 비우고 도주했습니다. 사실 이건 왕조국가에서는 어쩔 수 없는 면도 있습니다. 왕이 곧 국가이니. 하지만 현종은 도주하지 않았습니다. 적의 주력군이 개경으로 접근하고 있는 상황에서 적군과 맞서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보통 왕이나 백성들이 피난하는 게 정상인데 현종이 아주 중요한 결단을 내리죠. 그런데 이제 더 중요한 것은 개경의 병력이 별로 없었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변 백성들을 소집해서 개경의 주민들을 모아 저항하겠다는 결심을 했다는 것은 국왕으로서는 굉장한 용기였고, 한편으로는 소배압이 진군을 해오고 있기는 하지만 상당히 무모한 공격이기 때문에 저들도 많이 약화됐을 거라는 판단에 의거해서 우리도 물러서지 않고 싸우겠다는 절체절명의 위기에서 결단을 내리게 됩니다. 소배압과 거란군은 난감해졌습니다. 전쟁에서의 승패는 지휘관이 패배를 인정하는 순간 결정된다는 말이 있습니다. 전쟁도 인간이 하는 일인지라 결국 의지의 싸움이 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나온 말이죠.
이 의지의 싸움에서 현종이 소배압을 이겼습니다. 소배압은 결국 후퇴를 결정합니다. 12월 10일 압록강을 건넌 이후 한 달 이상 아무런 보급도 없이 고려의 영토를 전전한 거란군의 후퇴는 참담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는 고려가 이들을 곱게 돌려보낼 생각이 없었다는 것이죠. 후퇴를 거듭하던 거란군은 2월 2일 귀주성 앞에서 강감찬의 고려군에 덜미를 잡혔습니다. 대륙을 호령하던 거란군이었던 만큼 더 이상 결전을 회피하고 치욕을 당할 생각은 없었습니다. 이 전투가 거란과 고려 사이에 30년 전쟁을 끝낸 마지막 전투 귀주 대첩이었습니다. 거란군은 당시 세계 최강의 군대였습니다. 서역에서 만주에 이르기까지 그들을 당할 군대는 없었습니다. 고려군은 그런 군대를 맞아 정면 대결을 벌여 승리한 것입니다. 공성전이 아닌 벌판에서 회전으로 전성기에 있는 제국의 군대를 괴멸시킨 것은 우리 역사상 이 전투가 마지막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전투를 끝으로 거란과의 전쟁도 끝이 났습니다. 전쟁이 끝난 지 불과 3개월 후인 1019년 5월 힘으로 고려를 굴복시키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사실을 깨달은 거란은 평화협정을 위한 사신을 파견합니다. 세 차례에 걸쳐 고려를 침략한 지 불과 석 달 전에 고려에 의해 주력군이 몰살당한 나라. 거란 여러분이라면 이들의 평화 제안을 어떻게 받아들이겠습니까? 70년 전에 태조 왕건은 별다른 원한 관계가 없는 상태에서도 거란의 사신을 유배 보내기도 했지요. 하지만 현종의 선택은 할아버지인 왕건과는 달랐습니다. 결과적으로 고려는 거란을 하나의 어떤 외형적으로 천자국으로 인정을 하고 소위 고려는 하나의 제국으로 어떤 책봉 조공 관계를 맺는 선으로 해서 이 전쟁이 마무리됩니다. 우리가 거란을 여전히 천자국으로 고려가 제후국으로 갔다고 해서 이것이 우리가 패한 전쟁은 아닙니다. 결과적으로 두 나라가 상생을 위한 명분이었던 것이죠. 한편으로 거란에 대한 문화적인 사대를 유지하면서도 다른 한편으로 군사적으로 강성한 국가와의 정치적인 위계질서를 일정하게 수용해서 그 둘을 분리해서 경영하게 된 거죠. 이후 고려는 100여 년간의 평화를 누립니다. 더구나 이 평화는 종속적인 관계 속에 얻어진 평화도 아니었습니다. 고려 스스로의 힘으로 얻어낸 평화였기에 거란도 송도 고려에 대해 별다른 간섭을 할 수 없었습니다. 고려는 한반도 국가로서는 예외적일 정도의 외교적 자율성을 누렸습니다. 그렇다면 세계 최강대국 거란과의 전쟁에서 고려 승리의 원동력은 무엇이었을까요? 고려는 거란의 침략에 맞서 방어적인 전략을 채택했습니다. 철저한 국경 방어와 요새화를 통해 침략을 막는 데 중점을 뒀으며 전투에서는 기동성을 활용한 유연한 전술을 사용했습니다. 고려군은 지형을 잘 활용하여 거란군의 이동 경로를 예측하고 그들을 유리한 지형에서 맞이하여 전투를 벌였고, 이는 거란군의 진격을 늦추고 전략적 우위를 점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으며 고려군은 거란군의 진격 경로에서 기습 공격과 요격 작전을 실행했습니다.
한편 고려는 주변 국가들과의 관계를 잘 파악하고 국제정세에 따른 유연한 외교 정책을 채택하여 여진이나 왜구들이 침략하지 못하게 하는 한편 송나라와의 외교를 통해 거란을 견제하기도 하였습니다. 전쟁 후 고려는 거란과의 평화협정을 체결함으로써 장기적인 안정을 추구했으며 이는 국가의 자원과 역량을 내부 발전과 다른 외부 위협에 대비하는 데 사용할 수 있게 했습니다. 현종은 적의 주력군이 접근하는 상황에서도 개경을 비우지 않고 백성들과 함께 저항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러한 결단력과 용기는 백성들에게 큰 동기부여가 되었습니다. 위기 상황에서 국민들을 동원하고 결속시킨 것은 국가의 단합된 힘을 보여주는 것이었고, 이는 전쟁뿐만 아니라 국가 운영에 있어서도 중요한 교훈입니다. 현종은 상황을 정확히 판단하고 전략적인 결정을 내렸으며, 이는 국가 지도자로서의 혜안과 전략적 사고가 필수적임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전략과 전술, 그리고 국왕의 인문학적 처세술은 고려가 거란에 승리할 수 있었던 핵심 요소입니다. 군사 전략과 외교 그리고 지도자의 결단력과 통찰력이 어우러져 국가의 안보와 번영을 이루는 균형 잡힌 접근 방식을 보여주는 좋은 사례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 동네 동전마켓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계속적으로 동전과 지폐 수집에 관한 다양한 영상과 역사인문학에 관한 다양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